미안. 아, 섬유유연제는 그래.
아니야.
세탁기다 맞아.
그래, 세탁기.
<laughs>
그래. <laughs> 뭐야?
<laughs> 바보입니다.
뭐야, 어? 약간 방금 베베리 같다는 걸?
너무 바본데?
<laughs> 욕인가? 미안, 미안해.
베리가 나 따라하는 거 아니었어. 이거 원래 내가.
뭔 소리야? <laughs> 2년 전부터 고수해온 건데.
뭔 소리야.
<laughs>
나는 10년 전부터 했는데.
그니까 천이 육수려 왜? <laughs> 짜증난거 좋아하는데. <laughs>
베베리 이렇게 웃잖아.
내가 언제 그렇게 웃었어?
<laughs> 이렇게 웃잖아. <laughs> 막 이렇게 웃잖아.
아니 진짜 짜증난다니까 저거. 아이씨.
똑같은데?
아니 뭐라고? 똑같다고 했어?
아니 순간 2초 베리가 보였어. 난 진짜 구라 안 치고.
하지 마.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깜짝 놀랐네.
그렇게 저랑 만약에 하고 싶다 이러면
아니 근데 그건 있다? 아니 아니, 말해봐 일단.
미션 좀 낭낭하게. <laughs> 미션 좀 낭낭하게 가져오시면 한번.
<laughs> 아니 천양님 왜 웃을 때 뒤로 넘어가? <laughs> 아니 이거 왜 나 따라해?
뭔 소리야! 내가 원조인데.
뭐가 혼자 언제부터 했는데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부터 몇 시부터 그랬는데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그랬는데 <laughs> 나랑 똑같이 웃어?
베베리가 날 따라하는 거지. 내가 원조야. 낭낭하게. 미션 좀 낭낭하게 가져오시면 한번.
<laughs> 뭐야 이거 웃었다잖아. 언제 했어? 그래 나보다 방송을 오래 했겠지만 나도 그래 그러자. 야 아니야 됐어. 숲 기준으로 해. 숲 기준으로 하라고. 숲 버추얼. 숲 버추얼. 그때부터니까 2024 22년이야 나는. 맞지? 나 2022년부터 했어. 나 2022년 10월 11월부터 했어.
아 잠깐만. 그러니까 야, 나 그때 나 없었잖아 거기에.
맞잖아.
야, 난 2009년부터 했는데. 아니 근데 숲 기준이면은 잠깐만, 숲이 언제 생겼어? 베베리 23년 2월. 천양. 나 2010년 10월에 했는데 14년 3월에도 했다 야.